하나님은 시편 51편에 보면 산림의 모든 짐승이 해와 달과 별이 모두 하나님 것이에요. 사람이 죽으면요, 어떤 사람 전도하면 그래. 죽으면 그만이지. 천국에 가면 생명책이 있어요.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죽을 때 누가 데려옵니까? 천사가 데려와요. 사단의 역사는 뭡니까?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가 멀어진다. 예배가 멀어진다. 신앙생활이 멀어진다. 내가 지금 세상의 영향에 잡혀있는 거예요. 깨달아야 돼요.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재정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기도의 문이 열려야만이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나에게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은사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열어달라고.